이번에 김혜경 씨의 보좌진 출신이었던 분이 추가 폭로를 하고 나섰죠. 아, 이 보좌진이었던 분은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논란에 대해서 최초로 폭로했던 바로 그분입니다. 그러니까 김혜경 씨한테 사적 심부름을 도맡아 했던 배소연 씨 밑에서 아, 추가적으로 이제 사적인 심부름을 했던 그분인데, 아, 제가 이미 영상을 통해서 이분이 어떤 식의 폭로를 했는지 일 차적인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딥한 내용을 다뤄보고자 해요. 특히나 아, 이번에 공개됐던 녹취록을 통해 가지고 도대체 배소연 씨가 평상시에 김혜경 씨를 어떻게 생각할 수 있, 하고 있었는지 그거를 엿볼 수 있는 측면도 있었고, 아, 특히나 그리고 이재명에 대해서 이분이 했던 폭로가 겉으로는 이제 뭐 법인카드에 대한 실질적인 주범은 김혜경이 아니라 이재명이다 라고 하는 얘기인데, 그 얘기 말고 아직까지 언론들이 주목하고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이분의 폭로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얘기부터 좀 시작을 해봐야 되냐. 배소연 씨 같은 경우는 일 심 재판 결과 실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집행유예가 선고가 된 상태죠. 그런데 그 재판이 이루어졌던 과정에서 검찰 측과 변호인 측 사이에 썰전이 한번 있었습니다. 그 썰전이 바로 뭐냐? 검찰 같은 경우는 도지사 팀과 사모님 팀 두 가지 팀이 존재한다라고 봤었고요. 변호인 같은 경우는 그렇지가 않다. 사모님 팀은 존재하지 않고 도지사 팀만 있다. 요렇게 이제 봤었는데, 이렇게 이제 검찰 측과 변호인 측에서 사모님 팀에 대해 가지고 썰전이 이루어지고 있을 때 검찰이 다음과 같은 얘기를 추가적으로 했었습니다. 재판장님께서 이제 그 혹시 추가적으로 할 얘기가 있냐라고 물어보니까 배소연 씨랑 제보자 둘 사이에 녹취 파일을 이제 꺼내 들었던 건데, 그 녹취 파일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까? 나도 진상한테 맨날 깨져 라고 하는 말이 들어가 있었다라는 거죠. 저기서 얘기하고 있는 진상이 누굴까에 대해서 검찰은 정진상 경기도청 정책실장이다 라고 봤었습니다. 근데 아마 보신 분들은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때 저 진상, 배소연이가 진상이라고 표현했던 진상이 누구다, 누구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김혜경 씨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이번에 제보자의 그 추가 인터뷰를 통해 가지고 저 진상의 존재가 밝혀지게 된 겁니다. 맞습니다. 제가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그 진상이 바로 누구였던 거예요? 김혜경 씨였던 것이죠. 배소연 씨가 녹취록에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도 진상한테, 그 김혜경이었죠, 일일이 얘기를 안 한다. 어, 나도 가만히 있지 않냐. 너는 왜 그냥 가만히 못 있는 것이냐. 이렇게 지금 막 화를 내고 있는 중인데, 저거는 봤을 때 평상시에도 배소연 씨가 이 김혜경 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고 어떤 식으로 어, 불러왔는지를 알 수 있는 거겠죠. 갑자기 뜬금없이 진상한테 이래버리면은 뭐 누가 누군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옛날부터 계속해가지고 김혜경이를 진상이다, 뭔가 좀 안 좋은 말로 불러왔다라고 하는 전제가 돼야, 그래야지 이제 진상이라고 얘기했을 때 그 제보자가 아, 진상이 김혜경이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거를 뒷받침하는 또 다른 녹취록이 있죠. 바로 이겁니다. 이른바 초밥 십 인분에 대한 얘기인데, 초밥 십 인분에 대해 가지고 그때 배소연 씨가 했던 얘기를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배소연 본인 스스로조차도 김혜경 씨가 초밥 십 인분을 가지고 어떻게 쓰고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몰랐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때 나왔던 얘기가 뭐였습니까? 뭐 기생충이 있는 것 같다라는 얘기도 있었고 남자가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도 배소연이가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배소연의 역할은 철저하게 김혜경 씨한테 뭐 수십 년 동안 그렇게 충성을 다해왔다라고 할지라도 배소연 씨 역할은 철저하게 이렇게 딱 제한이 돼 있던 겁니다. 음식만 갖다 주고 완전 그냥 심부름꾼 역할에 부, 불과했던 것이죠. 음식만 갖다 주고 그 구체적인 내용, 그 음식이 들어가가지고 누가 먹는 것이고 어떤 식의 얘기가 오갔는지 그거에 대해서는 배소연 씨도 철저히 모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뭐 배소연 씨 결혼식에 이재명이도 찾아가고 김혜경이도 찾아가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친분이 있는 척 한다라고 할지라도 배소연이라고 하는 사람은 김혜경, 이재명 두 사람이 보기에는 그저 철저한 뭐에 불과했던 겁니까? 하녀에 불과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거를 배소연 본인 스스로가 못 느끼겠습니까? 당연히 느끼겠고 그런 맥락에서 충성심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왜 아직까지도 배소연이가 이 카드깡에 대해서, 법인카드에 대해 가지고 적극적으로 검찰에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것일까? 충성심도 없는데 제가 보기에는 배소연이도 해먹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뭐 아직까지도 미스테리죠, 그렇죠? 아, 배소연 씨가 이제 팔십억 원대 부동산 자산가라고 하는 사실이 뭐 이렇게 보도를 통해서 공개되지 않았습니까? 아, 누가 보든지 간에 공무원에 불과했던 사람이 어떻게 팔십억 원대 자산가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모종의 뭔가가 있었을 거라고 보고 그런 게 얽혀있다 보니까 배소연이도 함부로 아직까지는 김혜경과 이재명을 배신을 못하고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분명한 사실, 배소연 본인 스스로가 기억해야 되는 거, 배소연 씨랑 뭐 썸씽이 있었다라고 하는 얘기가 있었던 그 남자, 김혜경 씨의 아, 그때 그 선거 기간 동안에 운전기사 역할까지 했다라고 했던 사람, 그 사람 어떻게 됐습니까? 두 사람 뭐 동거하고 있었다는 얘기도 있었는데 그 사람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극단 선택을 했었죠. 그렇죠? 이 점을 배소연 씨가 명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공포를 느끼고 있는 사람이 누구였어요? 바로 이번에 제보자였죠. 그렇죠? 제보자가 어떤 얘기를 추가적으로 했냐면은요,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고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인지 알기에 겁이 났다. 조직폭력배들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것도 이재명을 오래 봤으니 알고 있다. 저 개인의 신변보다는 가족들의 신변이 걱정된다. 이게 제보자의 얘기였습니다. 배소연 씨 본인 스스로도 분명히 알고 있을 겁니다. 아, 이재명이가 조직폭력배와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제보자가 하는 얘기처럼 이 사람들이 무슨 짓을 할 수 있는지를 배소연 씨 본인 스스로도 알고 있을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배소연 씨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가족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제보자가 지금 얘기하는 것처럼 검찰 쪽에 서는 것이 훨씬 더 본인한테 유리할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보자가 아, 추가적으로 했던 이재명에 대한 폭로에서 제가 좀 관심이 갔던 포인트가 한 가지 있는데요. 이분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탁상시계, 커피믹스, 현관문에 달려있는 씨씨티비 건전지, 사소한 것까지 모든 것들을 전부 다 도청해서 사가지고 보냈다라는 것인데, 여러분들 혹시 지금 이렇게 사서 보냈다라고 하는 것 중에 혹시 딱 눈에 찝히는 게 하나 있지 않으셨습니까? 그쵸? 현관문 앞에 달려있는 씨씨티비. 일반적으로 가정집 현관문 앞에다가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경우가 있나요? 거의 없죠. 저희 집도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우리 그 초인종 눌렀을 때 그 앞에 누가 있는지가 보이잖아요. 그냥 그 정도 수준인 것이고, 그냥 공동 현관문에 저, 어, 달려있는 그냥 공동 씨씨티비 그 정도로만 하지, 따로 뭐 이렇게 우리가 돈을 내가지고 씨씨티비를 설치는 안 하지 않습니까? 뭐 혼자 사는 여성들이 뭐 무서워가지고 자기 그 집에다가 설치하는 경우도 있어도 일반 가정집은 현관문에다가 씨씨티비를 설치하는 경우가 없죠. 근데 이재명이 같은 경우는 어떻다라는 겁니까? 자기 집 앞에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질문해 봐야 되는 거겠죠. 왜 도대체 경기도 지사까지 했던 양반이 자기 집 앞에다가 그 현관문에다가 따로 자기가 돈을 내고 씨씨티비를 설치를 했어야 되는 것일까? 뭔가 감시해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재명이야 무슨 뭐 우리 집을 누가 뭐 도둑이 들까 봐 그런 게 막 걱정이 돼가지고 씨씨티비를 설치하지 않았을 것이고, 혹시 우리 집과 우리 옆집에 누군가가 드나드는 장면을 봐서는 안 되기 때문에 앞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가지고 그래가지고 씨씨티비를 설치한 거 아닐까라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죠. 뭐 옆집에 이제 그 선거 캠프로 썼다 보다 그런 식의 논란도 있었고, 뭐 이현욱이 됐거나 결국에 그거는 뭐 아, 검찰 조사가 막 끝까지 이루어지지는 않았죠. 뭐 무혐의로 끝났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재명이가 자기 현관에다가 추가적으로 돈을 내고 씨씨티비를 설치한 걸로 봤었을 때 분명히 자기 집과 옆집에 공개가 돼서는 안 되는 뭔가가 있었고 다른 제삼자가 봐서는 안 되는 뭔가가 있었을 거라고 우리가 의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만도 한 게 이재명이 어떤 위인입니까? 그렇게나 성남시장실과 무슨 뭐 비서실에다가 씨씨티비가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뭐 뇌물 같은 거 주고받을 수 없다라고 떠들었던 인간인데 결국에 법원에 가니까 뭐가 확인이 됐습니까? 시장실, 회의실에 있었던 거 그냥 뭐다? 모형에 불과했던 것이고, 현관문 쪽에 그 앞 입구에 설치가 돼 있는 그 씨씨티비는 또 뭐라는 거예요? 내부 촬영조차도 불가능한 그런 씨씨티비였습니다. 이런 위인이 자기 집에다가 씨씨티비를 설치했다라고 한다면 그 목적이 뭐겠습니까? 뻔한 거겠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 봐야 되는 게 집 앞 그 현관 집 앞에다가 현관문 앞에다가 씨씨티비를 설치했던 사람이 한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바로 전영수 씨였는데요.
전영수 씨 같은 경우는 여러분 알고 계시죠? 이재명 주변 인물로 다섯 번째 극단 선택을 시도했던 분이 바로 전영수 씨였습니다. 그런데 전영수 씨 자택 대문 앞에도 뭐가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까? 방범용 씨씨티비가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었고, 분명히 관리사무소 관계자가 뭐라고 합니까? 아파트 차원에서 대문 앞에 설치한 씨씨티비는 한 대도 없고 집주인이 설치한 씨씨티비라는 겁니다. 왜 도대체 전영수 씨는 뭐가 무서워가지고 방범용 씨씨티비를 추가로 자기가 설치를 했을까요? 전영수 씨가 느끼고 있던 그 공포감은 이번에 제보자가 얘기했던 그 공포감과 같은 결의 공포감 아닐까요? 왜 도대체 이재명이는 또 씨씨티비를 자기 현관문에다가 설치를 해놨을까요? 그 씨씨티비는 아마 두 사람이 느꼈던 공포감과는 다른 차원의 공포감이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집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 우리 옆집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 새어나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 공포감 때문에 씨씨티비를 설치한 것은 아닐까요? 이재명이가 네 번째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미 당 내에서 민주당 내부적으로 이재명이 구속되고 난 뒤에 플랜 비가 뭐가 있어야 될까, 뭐 이거에 대한 논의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아, 그러니까 뭐 이재명이 시월 전에 뭐 구월 즈음 해가지고 사퇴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도 뭐 과장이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물론 이제 뭐 장성철이가 올바른 뭐 얘기를 했다라기보다도 검찰이 너무나 명백한 증거를 가지고 있고, 이번에 네 번째 검찰 조사를 통해 가지고 이재명이가 멘탈이 너무 흔들렸다라는 게 이 가시적으로 나타나다 보니까, 아, 그래가지고 이제 구월 달에 사퇴한다, 시월 달에 정리가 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오는 거겠죠. 아, 일단 그 네 번째 검찰 조사를 받았는데, 지금까지 받았던 세 번의 검찰 조사는 분명히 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물론 지난번 조사에서도 앞에서는 막 당당하게 그냥 그런 척 했다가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는 그냥 쥐처럼, 요즘 쥐처럼이란 말을 쓰면 잘 안 될 것 같아. 이재명을 쥐에 비교하는 것 자체가 쥐한테 좀 미안한 일이기 때문에. 근데 뭐 어쨌거나 쥐처럼 그렇게 꼬랑지를 내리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지난번 조사를 받을 때는 야, 나 여섯 시에 무조건 갈 거야 라는 식으로 막 호언장담을 했다가 갑자기 검찰이 어떤 문건을 내미니까, 성남에프씨와 관련된 문건을 딱 내미니까 이게 뭐죠? 이게 정진상이 했다라는 겁니까? 저는 몰랐네요. 이렇게 또 정진상한테 꼬리 자르기를 하는, 뒷꼬랑지는 내리고 정진상한테 꼬리 자르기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네 번째 검찰 조사를 받을 때 그런 모습이 있었죠. 그렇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최근에 이제 또 김혜경 씨와 관련된 이 법카 논란, 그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많은 변화가 생기고 있죠.
아, 당시 이제 그 김혜경 씨에 대해서 폭로를 했던 분이 재차 나와가지고 이 법인카드에 대한 주범은 김혜경이 아니라 이재명이다라고 하는 놀라운 주장까지도 한 상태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재명의 지금 모든 얘기들이 하나 둘씩 자연스럽게 반박이 되고 있는 중이에요. 이재명이 분명히 뭐라고 또 얘기를 했었습니까? 저에게 공직은 명예나 지위가 아니라 민생과 경제를 살리는 책임과 의무였습니다. 위임받은 권한은 오직 국민을 위해서만 사용했고 단 한 푼의 사익도 취한 바가 없습니다 했는데 대번에 나왔던 얘기가 뭡니까? 법카 유용의 주범은 이재명이다. 커피믹스, 건전지, 주유까지 세금을 썼다는 얘기가 대번에 또 이번에 추가적으로 나왔죠. 이번에 검찰 조사 네 번째를 받을 때 검찰이 갖고 있었던 또 핵심 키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조사를 받고 나올 때만 하더라도 뭐 당당했었는데 알고 봤더니만 조사를 받을 때는 어떤 얘기가 나왔던 거예요? 이재명이 김인섭한테 전화를 걸어서 위증을 교사했다라고 하는 결정적인 내용이 담긴 녹취록까지도 공개가 됐습니다. 아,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재명이 인정은 했어요. 전화를 걸었다라는 사실은 인정을 했습니다. 김인섭한테 전화를 걸었다는 걸 인정을 했는데, 아, 다만 그 의도가 위증을 교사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김인섭한테 진실을 좀 얘기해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세상 천지 이재명이가 전화를 걸어가지고 자기와 관련된 이 지금 그 김인섭한테 위증을 교사했다라고 하는 그 내용이 검사 사칭했다라는 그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이미 이재명이가 확정 판결을 받았습니다. 벌금 백오십만 원 확정이 됐어요. 죄가 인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도 선거를 치를 때 이재명이가 또 뭐라고 했습니까? 억울하게 누명을 뭐 쓴 것이다. 이렇게 또 말도 안 되는 헛소리에서 또 기소가 됐었거든요. 얘가 맨날 이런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상관없이 무조건 일단 중요한 선거를 치르겠다. 내 앞에 있는 뭔가를 감추겠다라고 한다면 대놓고 거짓말을 치는 게 그게 이재명인 겁니다. 그것 때문에 또 기소가 됐는데 그 기소가 된 거에 대해 가지고 재판이 열렸을 때 김인섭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진실을 좀 얘기해 주십시오. 잘 좀 진실을 얘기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건데 어느 누가 이거를 갖다가 진실을 얘기해달라고 듣겠습니까? 누가 듣든지 간에 위증을 교사했다라는 것밖에 안 되는 것이지. 그리고 또 어이가 없는 게 지난 대선 때 기억나시죠? 그렇죠? 이재명이 분명히 뭐라고 했습니까? 김인섭이랑 관계 끊은 지 몇 년 됐다. 퀴즈 제가 한번 내볼까? 기억나시는 분들 계십니까? 김인섭이라는 사람, 그때 막 백현동에 대해 가지고 허가방이다 이런 이름이 처음 등장했을 때, 야, 사실상 정진상이야 최측근이 아니라 정진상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이 또 있다라고 하면서 김인섭의 이름이, 이름이 처음 등장했을 때 이재명이 대번에 뭐라고 했습니까? 김인섭이랑 관계가 끊긴 지 십 년 됐다라고 얘기했거든요. 그것도 거짓말이었던 거 아닙니까? 녹취록이 지금 다 나온 거예요. 분명히 전화를 걸었다라는 것도 확인이 됐고, 그리고 재판에 대해서까지 의논했다라는 것도 확인이 됐는데 그렇게나 뻔뻔스럽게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이 인간은 병인 거예요, 병. 이거는 그냥 정신병으로 우리가 치부를 해야 되는 것이지 일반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검찰이 지금 녹취록을 확보한 거, 김인섭 자택에 대한 압수수색을 해가지고 녹취록을 확보한 게 세 개나 있다라고 하죠. 셋 중에 한 가지가 이번에 위증교사했다라는 그거였습니다. 아, 갑자기 이재명 얘기하니까 가운데 손가락이 올라갈 뻔했는데, 아, 셋 중에 한 가지가 이제 그, 아, 위증교사를 했다라는 것이고 나머지 두 개가 더 있다라는 거죠. 아, 그 두 가지는 또 뭔지 우리는 그냥 흥미롭게 기다리고 있으면 될 것 같고, 이재명이 같은 경우는 가슴이 어마어마하게 쫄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녹취록이 공개가 되고 이재명한테 검찰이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제시를 하니까 얼마나 이재명의 멘탈이 흔들렸는지가 잘 드러나는 부분이 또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지금 백현동에 대해서 논란이 되고 있는 게 한국식품연구원 그 부지가 논란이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 타임라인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한국식품연구원이 땅을 팔았습니다. 그 땅을 가지고 이재명이가 용도 변경을 사 단계나 상향을 시켜줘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정바울 씨 등등이 개입을 하고 아시안 디벨로퍼인가 뭐 거기가 이제 들어와가지고 삼천억 가까이 되는 이익을 받고 이렇게나 쉽게 용도 변경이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게 김인섭이 관여를 하고 정진상한테 부탁을 해서 이재명이 승인해줬다. 요게 이제 기본적인 그 틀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상식적으로 보십시오. 이 과정에서 한국식품연구원은 무슨 책임이 있겠습니까? 아무런 책임이 없죠. 그냥 땅을 판 거 말고는 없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런 책임이 없는 한국식품연구원한테 이재명이가 분명히 검찰 조사를 받기 전에는 뭐라고 주장을 했었냐? 용도 변경에 대한 혜택은 누가 받다? 이익은 누가 받다? 한국식품연구원이 받다라고 하는 기적의 논리를 발휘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한국식품연구원이 이익을 받습니까? 용도 변경이 되기 전에 한국식품연구원 땅을 팔았는데 어떻게 한국식품연구원이 이익을 볼 수가 있겠냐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것이죠. 근데 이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이재명이 입을 거치면 한 단계 더 진화해가지고 더더 말이 안 되는 소리가 되더라고요. 검찰 조사를 받고 난 뒤에는 갑자기 이재명이 뭐라고 또 얘기합니까? 배임죄가 자기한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한국식품연구원, 용도 변경이 되기 전에 땅을 팔았던 한국식품연구원한테 적용이 된다, 이런 얘기합니다. 검찰이 그래가지고 당황을 해가지고 아무리 이재명이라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 이런 지금 반응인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요. 배임죄라고 하는 게 언제 적용이 되는 겁니까? 이익을 볼 수 있었던 상황인데 이익을 의도적으로 보지 않아서 손해를 끼쳤을 때 그때 배임죄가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재명의 주장처럼 검찰 조사를 받고 난 뒤에 배임죄가 한국식품연구원한테 적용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뭐가 전제가 돼야 되는 겁니까? 한국식품연구원이 이익을 안 봤다라는 게 전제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조사를 받기 전에 분명히 뭐라고 주장했습니까? 이익이 봤다, 이익을 봤다라고 주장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사람의 백팔십 도 바뀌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재명이가 검찰 조사를 받으면서 멘탈이 흔들렸으면은 그 녹취록이 결정적이었으면 지금 지도 헷갈리는, 주어를 헷갈린 것 같고 배임죄가 뭔지도 헷갈린 것 같습니다. 법조인 출신이라고 하는 사람이 참으로 그러니까 제가 딱할 노릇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제가 좀 더 어이가 없다라고 봤던 게, 송영길이가 검찰에 가가지고 나를 좀 불러주십시오 이렇게 막 또 설치고 있지 않습니까? 살다 살다가 범죄 혐의가 있는 사람이 검찰에 가가지고 나를 왜 피의자 조사를 안 하는 것이냐 이런 식으로 설치는 꼴도 처음 봤고요. 그리고 그때 검찰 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이재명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내가 언제 조사를 받겠다 지가 막 선포를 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런 범죄 혐의를 갖고 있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검찰이 부르는 걸 지가 맞춰가지고 달려가야 되는 것이지, 어떤 범죄 혐의자가 도대체 나는 이때 갈 거고 나는 이때 안 부르면 안 갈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하다다가 이제는 또 뭐라는 거예요? 구속영장을 언제 청구하라, 이것까지도 이재명이가 지금 결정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팔월 달에 청구를 하라는 겁니다. 구월 달에 청구하지 말고. 이게 도대체 뭐하는 범죄 혐의자인지 모르겠습니다. 지 입장에서는 뭐겠어요? 구월 달에, 그러니까 그 국회가 열리고 난 다음에 구속영장이 청구가 되게 된다면 또 이제 그 표결을 해야 되잖아요. 이재명에 대한 그 체포동의안 그 동의를 위해 가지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혹시나 그 친문 쪽이 결집을 해가 지난번에 같은 경우는 찬성과 반대표가 한 표밖에 차이가 안 났기 때문에 충분히 이번에는 가결이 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게 가결이 되게 되면 정치 생명이 완전히 끝장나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두려웠다 보니까 국회가 열리지 않는 기간 팔월 달 비회기 동안에 나에 대한 체포동의안을, 나에 대한 그 구속영장을 보내라. 그러면 체포동의안 이런 것도 필요 없이 그대로 그냥 구속 실질심사가 열리는 것이다 보니까 그거 지금 수를 쓰고 있는 건데, 어떤 범죄 혐의자가 도대체 나에 대한 체포동의안을, 아니, 나에 대한 구속영장을 이때 청구하십시오.